야 임마 음실장, 너 진짜 똑바로 안 할래?
이놈 자식이 아직도 음실장이라 그러네. 내가 임마 음사장이야, 음사장.
감독 한 명 제대로 못 데려오는 새끼가 사장은 무슨. 아무튼 두 번째 피케이는 내가 차기로 했던 거 잊었어? 내 골 내가 차겠다는데 어디서 성질이야?
내가 첫 번째 피케이를 실축했잖아. 동료의 자신감을 회복시켜주기 위해서라도 양보해야 하는 거 아니야?
양보 같은 소리 하네. 그게 양보해달라는 사람의 태도야?
이놈 자식이 간땡이가 부었나? 너 임마 내가 마음만 먹으면 진작에 방출시킬 수 있던 건 몰라? 기껏 살려줬더니 어디 금방지게.
그런 권한은 루머일 뿐이라더니 양보 한 번 안 해줬다고 바로 인성 나오죠.
이 자식이 진짜!
워워, 싸우지들 말라고. 어디 진 것도 아니고 오 대 이 대승을 하고서 굳이 싸워야겠어?
메시 형님은 좀 빠져 계시죠? 이놈 자식 제가 오늘 아주 본때를.
본때는 무슨, 너 임마 팀의 에이스라는 녀석이 고작 피케이 하나 가지고. 메시 형은 잠깐 나가 있으라니까. 어이 음실장, 어디 한번 들어와봐. 내가 너한테 뭐지?
뭐긴 뭐야, 건방진 피케이 도둑이지.
그런 거 말고 우리 관계 말이야.
관계라면 뭐 동료? 그것도 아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하여간 잼민이 아니랄까봐 답답하기는 선으로 시작하는 거 있잖아.
선이라면 뭐 선배? 참나 선배도 선배다워야.
선배는 무슨 선빵이다 이 새끼야.
에, 에, 이놈 자식 생긴 것과 달리 주먹이 보통이 아니구먼.
에, 에, 너도 좀 치는데? 아주 선배보다 몇 배는 더 때린 것 같아. 이제 그만 좀 하지. 니들 지금 한 시간째 치고받는 중이라고. 그러다 부상이라도 당하면.
부상 그까짓 거 좀 당하죠 뭐. 오늘부로 둘 중에 한 명은 피케이 근처에 얼씬도 못할 겁니다.
아니 피케이 그거 아무나 좀 차면 어떻다고. 심지어 난 차려고도 안 하잖아. 형도 피케이 대전에 참가할 게 아니라면 군소리 말고 심판이나 좀 봐줘. 네이마르 너까지 이러기야? 진짜 계속 이렇게 나오면. 뭘 말리고 그래? 안 그래도 지루한 리그에서 간만에 재밌는 구경 좀 하겠구먼. 아니 라모스, 그래도 그렇지 동료들끼리 이렇게 싸우면 아주 그냥 지들끼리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게 파리답고 좋지 않아?
지금 파리를 무시하시는 겁니까? 라모스 선배도 파리 선수라고요.
내가 언제 무시했다 그래? 난 불협화음이 끊기지 않는 게 파리의 장점이라 생각하는데 허구한 날 쌈박질이나 하는 게 장점은 무슨 장점입니까? 세계에서 내로라 하는 선수들만 모아놨는데 안 싸우는 게 오히려 이상한 거지. 실력이 모자란 선수에겐 가차없는 욕설도 날릴 줄 알며 남보다 조금 낫다고 선발부터 전담 키커까지 뺏어버리는 약육강식의 클럽, 그게 바로 우물 안의 황소개구리 피에스지가 성장하는 방식 아니었나? 상대팀이랑 싸울 시간도 모자란 마당에 같은 팀끼리 싸우는 게 성장에 도움이 된다고? 내가 있던 바르셀로나에선 유소년부터 함께한 선수들이 대부분의 메시 너라는 든든한 기둥이 있어서 그랬던 거지. 지금 거기도 카탈루냐 출신이냐 아니냐로 편가르기가 한창일걸? 뿐만 아니라 내가 있던 레알 역시 호날두파 반 호날두파로 나뉘었었다. 물론 호날두파엔 호날두와 마르셀로 뿐이었지만
뭐 어설픈 평화보다는 끝없는 분쟁이 오히려 좋은 법이죠. 사이좋기로 유명한 토트넘을 보십시오. 우승은커녕 진작 방출시켰어야 할 선수조차 그놈의 정이 뭐라고 남겨놓지 않았습니까? <laughs>
거기다가 앞서 말했듯 파리 말고는 들러리에 불과한 리그앙에서 우리끼리라도 싸워줘야 팬들도 볼거리가 좀 생기는 거지. 그래도 그렇지 팀 분위기가 이 모양 이 꼴인데 챔스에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겠어? 이렇게 싸우다 보면 결국 강한 자만이 살아남을 거 아니야. 그럼 성적은 당연히 따라오는 거지.
에휴, 뭐 어쩔 수 있나? 파리에 왔으면 파리법을 따라야겠지. 저기 라모스, 싸움하면 네가 전문가 아니었나? 나 대신 심판 좀 봐줄 수 있지?
어?
아이 뭐 애들 싸움하는데 전문가까지 필요하겠어? 그냥 네가. 그게 아니라 나도 피케이 대전에 참가하려고. 두 녀석 모두 지칠 대로 지친 상태니 몇 방 먹이다 보면 피케이는 내 차지가 되지 않겠어?
아니 메시 형님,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파리의 대통령이라는 녀석이 지금까지 뭘 들은 거야? 원하는 게 있다면 싸워서 쟁취하는 것, 그게 파리의 방식 아니었나? 아이 형, 일단 주먹 좀 집어넣고 내 얘기 좀 들어봐. 아무리 그래도 형 나이가 몇인데. 니들도 내 말 안 듣고 경기장부터 라커룸까지 싸우고 있는데 나라고 가만히 있을 수 있나? 내가 한때 핵이빨 수아레즈와 함께 카탈루냐의 피바다로 불렸던 거 알지?
하여간 메시 너도 보통이 아니라니까. 근데 미안해서 어쩌지? 나도 심판은 봐주기 어렵겠다.
아니 어째서?
카탈루냐의 피바다도 참전하는데 마드리드의 강철 팔꿈치가 빠져서 되겠나? 다들 내가 레알에서 피케이 전담 키커였던 거 알지? 오랜만에 피케이로 꼴맛 좀 보려니까 어디 한번 들어와봐 새끼들아. 부상을 당하든 파리가 망하든 박 터지게 싸워보자고!